나비.
Rabbit.
나비.
자, 아이들이 토끼를 굉장히 좋아해요.
노다기 나오고. 노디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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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디디.
자, 어제 토끼를 샀어요. 토끼. 애기들이 너무 좋아해요. 토끼. 애들 보여주려고 샀는데 너무 이뻐요. 자, 근데 이제 풀을, 풀을 보면 얘네들이 뭐 이렇게 깔은 지저분한 풀은 일단 안 먹어요. 풀을 좀 먹다가 이렇게 그냥 깔고 뭉개서 안 먹어요. 그래서 아침에 망고를 넣어줬어요. 망고. 망고 토끼. 망고 굉장히 잘 먹네요. 망고 토끼, 망고 토끼. 토끼, 토끼 본 지들 오래됐죠. 토끼. 망고 토끼. 어, 토끼를 망고 이렇게 좋아하는지 처음, 봐- 처음 알았어요. 뭐 한국엔 망고가 없으니까 하긴. 굉장히 좋아하네요, 망고. Rabbit.
Rabbit.
아, rabbit. 자, 우리 꼬야가 이거를 사왔는데
Conillo.
알고 보니까 이게 순놈이 두 마리에서 순놈이. 아, 저 순놈이 두 마리래 가지고 바꿔라고 바꿔왔는데요. 자, 바꿔오라고 내가 막 뭐라 그랬어. 그랬더니 한 마리를 새끼를 갖다 놨어. 이 바꿔왔는데 중토끼를 갖다 놨어. 중토끼를. 암놈을. 아, 순놈을 순놈을 두 마리 갖다 놓고 바꾸라 그랬더니 새끼를 비슷한 비슷한 사이즈를 갖다 놔야 되는데 새끼를 갖다 놔가지고, 안 그러면 이것도 새끼 금방 날 건데 새끼가 좀 늦을 것 같아요. 우리 여기 이제 애들이 많아가지고 애들 보여주려고 애들 보여주려고 토끼를 샀어요. 저 근데 토끼도 비싸요. 토끼도 하나에 이거 얼마야? 삼만 원 달러를, 삼만 무슨 토끼가 삼만 원이나 가. 그래가지고 깎아가지고 이만 오천 원에 샀어요. 한 마리당. 이만 오천 원, 어, 이만 오천 원, 이만, 이만 사천 원 정도에 산 거예요. 천 페소 줬으니까. 한 마리당 천 페소. 애들이 너무 좋아해요. 토끼도. 어, 우리 여기 동물농장 될 것 같아. 동물농장. 너무 귀여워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토끼를 갖다가 저 꾸야 보고, 꾸야 저기 있잖아. 저 꾸야. 저 꾸야 보고, 야, 이거 토끼 새끼 나면 하프 하프 하자. 반반씩 나눠 갖자. 그랬더니 그 너 대신에 이거 먹이를 잘 줘라. 그랬더니 먹이를 안 줘요. 그래서 보니까는 알고 보니까 토끼가 여기서는 이 나라에서는 토끼가 잘 안 팔린대요. 안 팔리니까 신경을 안 쓰는 거야, 얘가. 자기 거 돼지 뭐 이런 것만 신경 써요. 돼지, 닭 이런 것들만 신경 쓰고 토끼 신경을 안 써. 자, 이제 나 없으면 토끼 굶어 죽을 것 같아요. 내가 오늘 수박도 주고 망고도 주고, 망고는 지금 매일 주고 있어요. 여기 망고 지금 현재 많으니까 망고도 되게 잘 먹어요. 이게 망고. 자, 토끼 빠이빠이. 자, 우리 실버, 실버가 새끼를 낳았어요. 한, 한 달은 안 된 것 같은데 애들이, 강아지들이 지금 나 커졌어요.
괜찮잖아.
어? 너 말고 실버야. 강아지들. 응? 실버도 저리 가. 너 말고 마. <laughs> 자, 강아지들 너무 귀여워요. 너무 귀여워요. 요 밑에 이제 이게 우리 로젠 택배. 자, 이게 이제 그 일 톤 탑차, 우리 택배하는 탑차 있잖아요. 그건데 그 밑에서 이제 새끼를 낳았어요. 아니, 누렁이 하나, 흰둥이 하나, 깜댕이 하나, 이렇게. 야, 실버 너 오라는 게 아니고 강아지들 오라고. 왜 네가 와 자꾸. 야야야야야. 자, 필리핀은 이렇게 불러요. 강아지 부를 때. 우리는 이렇게 하잖아요. 자, 우리는 이렇게 부르는데 필리핀에서는 이렇게 불러요. 자, 어미 너 꼬장 피지 말래잖아, 새끼가.
Leonardo, natumba. Akin.
아, 너무 귀여워. 지금 저는 저 누렁이가 제일 이뻐요. 누렁이가. 음.